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부에서 팍팍 밀어주는 소비 쿠폰 똑똑하게 쓰는 법을 알아볼까요? 돈이 굴러 들어오는 꿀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2025년 정부가 야심차게 준비한 소비 쿠폰 왜 주는 걸까요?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던 우리 경제 다시 한번 부릉부릉 시동 걸어보자는 거죠. 자영업자 사장님들 우리 모두 힘내자고요. 누가 받을 수 있냐고요? 2025년 6월 18일 기준으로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쬐끔, 아주 쬐끔 소득이 높으신 분들은 2차 지급 때 제외될 수도 있대요. 애들은 어쩌냐고요? 부모님이 대신 신청해주면 됩니다. 얼마나 주냐고요? 최소 15만원에서 최대 55만원까지. 지역마다 소득마다 조금씩 다르다는 점. 뭘로 받냐고요? 신용카드, 체크카드, 지역사랑 상품권, 선불카드, 심지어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로도 받을 수 있대요. 와, 진짜 편해졌죠? 언제 신청하냐고요? 1차는 7월 21일부터 9월 12일까지, 2차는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늦으면 후회해요. 특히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 보고 신청하는 요일제가 적용될 수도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 주의! 받은 날부터 4개월 120일 안에 써야 해요. 안 쓰면 없어져요. 눈물 닦고 잊지 말고 꼭 쓰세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정부민원 안내 콜센터 100 신화 소비쿠폰 전담 콜센터 1670-2525로 전화하세요. 신청은 어떻게 하냐고요? 온라인이 편하죠. 카드사 앱, 지역사랑 상품권 앱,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에서 슉슉 신청. 아니면 주민센터나 은행에 직접 가서 신청해도 돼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찾아가는 서비스도 있대요. 와, 감동. 어디다 쓸 수 있냐고요? 연 매출 30억 원 이하의 동네 가게에서 쓸 수 있어요. 전통시장, 동네 마트, 식당, 미용실, 약국, 학원, 프랜차이즈도 된다는 사실. 편의점, 빵집, 카페, 치킨집 등 농축산물 바우처, 문화 바우처, 체육 바우처도 있대요. 헬스장에서 맘껏 득근하세요. 하지만 대형마트, 백화점, 면세점, 유흥업소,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안 돼요. 일부 오프라인 결제는 되는 곳도 있대요. 그리고 특별시, 광역시에서는 그 지역 안에서만, 도 지역에서는 그 도의 시군 안에서만 쓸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꿀팁! 가게 앞에 소비 쿠폰 사용 가능 스티커가 붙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카드사 앱이나 제로페이 앱에서 가맹점 찾기 지도를 활용하면 편해요. 남은 금액은 앱에서 수시로 확인.
똑똑한 소비자가 되자고요. 주의! 2025년 11월 30일까지 안 쓰면 쿠폰은 사라집니다. 잊지 마세요. 그리고 소비 쿠폰으로 결제했다가 취소하면 당일 취소는 바로 복원되지만 다음날 취소는 23일 걸린대요. 마지막 꿀팁! 신한카드는 1차, 2차 소비 쿠폰 합쳐서 쓸 수 있대요. BC카드는 소비 쿠폰 결제도 카드 실적에 포함되고 소득 공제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와, 대박. 자, 오늘은 소비 쿠폰 똑똑하게 쓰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이 꿀팁들 잘 활용해서 우리 모두 행복한 소비 생활 즐겨봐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